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으로 우리의 마음과 시선을 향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현장에서나 또 영상으로나 아버지의 말씀을 청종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깨달음을 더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으로 힘을 얻고 기뻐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변함없이 주님의 길을 걸어가길 원합니다. 믿음의 발걸음을 뗄 때마다 성령님 동행하여 주셔서 우리의 생활 속에서 움직임 속에서 복음의 향기가 흘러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어 간구할 제목들을 가지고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우리들의 생업과 또 가정의 평안과 자녀들의 진로와 개인의 건강을 놓고 기도할 때 친히 들어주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더하셔서 주님의 뜻에 따라 응답받는 은총을 허락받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을 의지하며 이 예배 올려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가 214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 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오늘 함께 보신 말씀 시편 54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54편 1절부터 끝절 7절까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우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셀라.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주께서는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하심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 참으로 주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아멘. 오늘 시편의 본문은 개인적인 탄식이 담겨 있습니다. 시인이 포악한 자들을 고발하고 그들이 보응받는 것을 감사하는 기도입니다. 이러한 시의 배경은 제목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사무엘상 23장과 27장의 상황이 연결이 되는데요. 다윗이 사울에게 쫓기고 있을 때 10 지역의 사람들이 사울에게로 가서 다윗이 자기들에게 지금 숨어 있다, 그런 상황을 밀고했습니다. 그렇게 사울에게 아첨하기 위해서 인정번이 없는 행동을 한 것입니다. 그렇게 다윗이 어려움에 처하게 될 때 더욱 분명하게 드러나는 신앙심이 오늘 본문을 통해 나타나고 있습니다. 1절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주의 이름으로 구원하시고 힘으로 변호해달라고 요청합니다. 다윗은 사울에게 쫓기면서 막다른 골목에 갇힐 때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이때 놀라운 모습은 그가 절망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자기 자신이 사울의 손에 죽지 않을 것이다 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에 그럴 수 있었습니다. 일전에 하나님은 다윗에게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 기름을 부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죽는다면 하나님이 다윗을 향해 가지고 계신 그 계획과 뜻을 이루지 못하게 됩니다. 다윗이 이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명예가 달린 주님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해 주소서 요청합니다.
또 그는 주님의 힘으로 자신을 변호해 주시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변호해 달라는 것은 만약 사울의 인간적인 그러한 시기심과 질투로 내가 죽게 된다면 그것은 공정하지 못합니다. 그런 처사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저를 건져 주셔야 합니다. 라는 요청입니다. 이런 그의 모습을 보면 가장 위험하고 곤경에 처한 순간에도 하나님을 여전히 신뢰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다윗이 이곳에 숨어 있다 고자질을 했을 때 그는 독안에 든 쥐처럼 피할 곳이 없이 갇혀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잡힐 수밖에 없겠구나. 그러한 현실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분명 하나님은 내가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라 하셨는데 사울에게 잡히면 왕이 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왕으로 삼으셨다는 그 기름 부음의 약속과 그가 처해 있는 현실이 모순이 되고 있습니다. 이때 다윗은 넋을 놓고 자포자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더 굳게 신뢰합니다. 우리도 주님의 뜻과 현재 내 인생의 모습에서 여러 것들이 들어맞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현실을 바라봅니까? 하나님을 바라봅니까? 현실에 주눅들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이 시인의 고백처럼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이름을 구하는 믿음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3절부터 다윗은 자신의 사정을 아뢰입니다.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생명을 뒤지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낯선 자들은 십 지역의 사람들일지 아니면 그 말을 듣고 찾아온 사울의 군대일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사실 다윗을 똑같이 대적하고 있다는 측면에서 십 사람들과 사울의 군대 모두를 지칭하고 있다고 보아도 무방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않습니다. 이들이 하나님을 안중에 두었다면 사울에게 다윗이 숨은 곳을 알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다윗의 목숨을 해치기 위해서 수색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대적들은 하나님의 뜻은 찾지 않았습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다윗은 잘못한 일이 없습니다. 오히려 이스라엘을 위해서 믿음을 따라 골리앗 앞에 나아가 싸웠을 뿐입니다.
사울의 개인적인 시기심 때문에 기름 부음 받은 자인 다윗의 그러한 목숨을 붙잡으려 하는 모습은 하나님을 전혀 생각하고 있지 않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개인적인 감정 때문에 주님의 뜻을 잃어버리는 것만큼 비극적인 일도 없습니다. 우리의 인간적인 감정이 과연 하나님의 뜻에 알맞은 것인지 내어놓고 말씀으로 해석할 수 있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오늘 본문의 대적들 같은 실수를 저지르지 않을 수 있습니다. 4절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향해 나를 돕는 분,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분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기서 돕는 이, 돕는 분이라고 했을 때 오제르라는 단어는 지지해주는 사람, 후원자를 뜻합니다. 그런데 주로 군사적인 맥락에서 원조하고 돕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윗을 왕으로 세우겠다는 하나님이 그를 지지하고 후원하고 돕고 계신데 누가 그를 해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다윗의 생명을 주야로 지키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는 5절에서 당장의 위기만 벗어날 수 있도록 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구했습니다. 사실 우리가 다윗이었다고 상상해 본다면 지금 당장 저놈의 원수들을 멸절해 주소서 구할 만도 한데 그는 인간적인 뜻대로 복수해 주시기를 구하지 않고 주님의 성실하심으로 멸해 주시기를 기도했습니다. 이처럼 그는 자신의 억울한 감정을 앞세워서 하나님을 재촉하지 않았습니다. 앞서 사울이 자신의 감정 때문에 하나님을 앞에 두지 않는 어리석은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다윗은 그러한 감정에 휘말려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같은 실수를 저지르지 않는 것입니다. 마침내 그는 6절에서 하나님께 낙헌제로 제사 드릴 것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화목제의 일종인데 즐거운 마음 또 자발적인 마음으로 드리는 예물입니다. 감사한 일이 있어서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스스로 즐겁게 드리는 제사입니다. 이같이 다윗은 하나님이 자신을 지켜 보호하시고 원수들을 향한 뜻을 주님께서 이루실 것을 미리 내다보고 신뢰하면서 감사의 제사를 드리겠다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에서 우리가 받아들이기 쉽지 않은 부분이 있는데요.
다윗이 아무리 자기의 대적들이라고 한들 그들의 멸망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응답을 확신하면서 감사까지 하고 있습니다. 사실 원수마저 사랑하도록 요구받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이런 내용이 쉽사리 납득되지만은 않습니다. 그러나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다윗은 사울처럼 개인적인 복수심에 불타 감정에 휘말려서 보복을 지금 요청하고 있는 건 아닙니다. 자기를 해하려 하는 자들은 우리가 3절에서 본 것처럼 하나님을 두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자기 눈 앞에 두지도 않고 마음에도 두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을 없애려 하는 하나님의 역사를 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다윗을 인간적으로 미워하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뜻을 외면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도 모르고 그 뜻을 따라갈 줄도 몰랐기 때문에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 그러한 악한 모습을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다윗은 난처한 상황 중에서도 현실 너머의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오늘을 지내는 저와 여러분 또한 우리 하나님께로 시선을 고정하고 구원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이 시편의 고백처럼 하나님은 나를 돕는 분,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분임을 믿고 감사드리는 귀한 이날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이 묵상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의 편에 확고하게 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더욱 풍성해져서 주님을 신뢰하고 더 깊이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믿음의 뿌리를 견고하게 내리게 하시고 나의 든든한 후원자가 되시고 돕는 분 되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주님께서 저희를 보살펴 주시고 그리스도의 뒤를 따라 걷는 저희의 발걸음에 힘을 공급해 주시옵소서. 그와 같은 우리의 인생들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복음이 전파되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또 이 시간 우리 나라와 또 교회와 개인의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오니 친히 들어주시고 우리 모두에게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풍성하게 덧입혀 주시옵소서.
오늘의 삶을 오직 주님께 의탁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